아니
도현이 형 저 삼십 번 traveling 봐줘야 돼요. 저거 한, 하, 코리안 스텝 가는 거.
아, 한 네다섯 번 했어.
저 사람 저번에 대회 나왔던 사람이지 않냐?
네. 처음에 봐줬는데 계속 하더라고요.
삼십 번? 우장산 나왔던 사람인 것 같은데. 아, 그래요? 어. 우리랑 다, 다른 조.
아, 좋아! 백업 좋아, 백업 좋아!
오. 나이스. 첫골 성공 오랜만.
우리가 시간만 더 있었으면 역전했을 거야. 흐름 타가지고. 너가 계속 공격적으로 해줘서 안쪽이 딱딱해지니까 밖에가 비어서 우리가 슛을 쏜 거야, 승준이랑 나랑.
계속 들이받을게요.
음, 니보다 작은 매치업 있으면 하지 마. 그냥 자리 잡아버려. 그냥 잡고 달라 그래, 계속. 그래야 보여. 승준이도 게임하다가 뭐 안 맞는 거 있으면 바로바로 얘기해줘야 돼. 너가 제일 잘 보이는 곳이니까 공격에서. 잘 해줘야 돼, 얘기를.
헤이! 저 친구는 아니시나?
여기 일곱 명 왔다 그랬어.
어? 트래블링.
그냥 저런 거 계속 스텝 밟는 거 잡아야 돼. 몇 번 그냥 넘어갔는데 계속 똑같이 하더라고. 하나 더.
동현이 형, 거품이 형 주고 들어가요.
여기 스틸 노리니까 잘 봐야 돼.
오, 나이스!
아유, 까비, 까비, 까비.
아! <laughs>
수비 하나에, 수비 하나에, 수비 하나에.
잘 뛰어준다.
어이, 솔직히.
도현이 형! <laughs> 도현이 형 왜 저기서 놀고 있어? 아, 상대편
리바 없다, 리바 없다, 리바 없다. 아이고, 와우, 잘한다.
아이고, 이거 떴다.
잘했다, 이거는.
스텝을 길게 잘 빼요.
어, 잘해. 키 큰데도 어, 시원시원하게 움직여.
저는 역시 듀란트 보는 느낌.
슛도 있으니까. 저 덩크도 할걸?
그건 아닐 것 같은데.
아니야, 저기 덩크했어, 그치?
아, 그래요?
어, 선유고에서 덩크했어.
대박이다. 왜 이렇게 크냐? 큰데 왜 말랐냐? 짜증나게.
오 초야 해야 돼!
나이스!
어이!
어, 동훈이 형보다 크구나, 제가.
쟤 백구십 넘어.
<laughs> 그, 그러고, 그죠?
어, 쟤 백구십 넘어.
역시.
태훈이네 팀에 백구십 넘는 애 세 명인가 있다 그랬어, 태훈이.
아, 저기도 태훈이, 아, 여기 태훈이 팀이에요?
어, 태훈이 팀이야. 지금 심판 보는 애 저 프리드로우 유니폼 입고 있잖아. 같이 했었었어, 태훈이.
아, 아. 빼, 빼!
파울 맞아. 손, 손 내리긴 했어.
여기 잘한다.
해도 돼. 까비! 오, 나이스!
아니야, 왜, 거기서 왜.
빨리 recover, 빨리 줘! 안 되면! 너무, 너무 오래 끌어. 어. 들어가서 다행이지, 이런 거는. 안 들어가면 바로 역, 역습이야, 역습. 지금 지고 있지?
동점. 방금 동점.
오우.
웬일로, 덕홍이 형.
오우.
덕홍이 형 왜 이렇게 오늘 열심히 뛰지?
오늘 지금 처음 하더라.
Nice, nice. Black ball이래요.
투터치래, 오. 너무 뛰어온 거 아니야? 수비 하나, 수비 하나. 돈다, 돈다, 로우 돈다, 로우 돈다, 로우 봐줘야 된다. 오, good. Good 수비, good 수비.
역시 원시들끼리 잘 맞는구나.
오, 잘했다, 잘했다.
파울. 파울이랍니다.
오케이. 아, 수비 잘했네. 진짜 잘 나오네. 아, 리바 없는데 안 썼으면 좋겠다. 쓸 때 조금 계속 먹잖아.
오, 잘한다.
잘해. 음. 원래 근데 스텝 야비하게 애들이 좀 야물딱지게 해. 이용을 잘해.
아, 우리 삼 점이 없어가지고.
아쉽네. 하나, 하나, 하나! 수비 하나부터 해, 수비 하나부터.
<laughs> 던져놓고 패스 이러면서.
이 점 차 그럼 이제?
아니야, 사 점 차이.
아이고, 이거 막아야 된다.
와. Good!
아니, 아까 뛰었는데 이 위에서 잡던데?
그러니까 위에서 가자.
와, 어, 웬, 왜 돼? 못 찍었다.
오! 여기 잘했다.
못, 못 찍었다.
와, 리바 잘해준다. 든든하다, 든든하다. 그냥 우리가 못 가져, 자기 매치가 못 가져다 쟤 그냥 못 찍게 해야 돼. 그냥 못 뛰게 해, 계속. 높아갖고 그냥 위에서 가져.
오이!
오케이! 그 우리 습관이 가까운 사람 주는 건 주는데 그렇게 종현이나 성훈 형한테 공 주면 안 돼. 음. 달려줘, 달려줘야 되는데 공 갖고 가면 느리잖아. 우리가 갖고 가서 달려올 때 다시 그냥 뒤에서 주는 게 이게 훨씬 나아. 그렇게 주면 흐름 끊겨갖고 handler한테 줘야 돼, handler한테.
Sir. Yes, sir.
진짜 줄 데 없어서 다시 받더라도 받는 거 아니면은.
얘기해. 누가 나올지 얘기해.
나이스!
시티컷이 좋은가? 다들 다 시티컷 신네. 시티컷 좋아해?
어, 좋아. 편해. 근데 이만한 가격대에 이만한 성능이 없어, 그냥.
형도 싸게 산 거 아니에요?
어? 어, 어.
싸게 산 거 아니에요? 시티컷 진짜 비싸던데.
이게 십만 원도 안 하잖아, 이거. 아울렛 가면. 팔만 원? 이러잖아.
음.
이건 나 이거 이십만 원 주고 샀어. 미국에서. 한국에 나오기 전에.
미국 이피 버전도 아니잖아요.
여자친구가 자랑하래, 계속. 여자친구가 사다 준대.
오.
나 맨날 자랑. 하지만 한국에 틀렸지?
너무 많이 풀렸지. 아, 야,
농구화 중에 코비보다 나은 게 없어. 그 다음에 이게 제일 나은 거야. 코비 다음.
저 그래서 코비를 안 신어요. 안, 아예 안 신어봤어.
그거 나 코비. 어.
괜히 발 맞으면.
얼마 좀 다시 먼저? 삼백 넘지.
아니요? 저 칠십오예요.
어, 칠십오야?
네.
엄청 작네?
네.
팔발이야? 아니면은 오.
저 볼이 있어요. 발볼이 있는 편이에요. 원래 팔십 정도인데 뭔가 줄여졌어.
나 그 코비 빨간 거 있는데 한번 신어볼래? 칠십오거든? 나한테 조금 안 맞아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, 왜 그렇지? 아, 에헤이!
아니, 쓰리 해야 된다니까.